아, 또 이렇게 하니까 분위기가 또 달라 보이네.
네, 저녁 때는 이렇게 전구색을 켜고 계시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저녁 때 애들 책 읽거나
네.
할 때는 이렇게 주 백색으로 놓고 쓰시고요.
음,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시거나 그럴 때는 이제 보시면은 두 가지를 다 키면은 이제 태양빛 선샤인 이 빛으로 놓고 쓰시면 돼요.
네.
조도가 지금 뗐을 때보다 더 많이 밝아졌지 나쁘지는 않아요. 이게
네네.
실링팬 한 번만 <laughs> 돌려주시겠어요? 이제 여기다가 4인치를 매립을 했으면 실링팬 이렇게 돌면은 실링팬 날개에 의해서 음영이 생겨요.
네네.
이제 조립하면 여기서 봤을 땐 저 끝에 거가 이제 내 눈에 자꾸 이제 거슬리는데, 지금은 이제 4인치 매립등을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눈에 거슬리질 않아요.
어, 네. 네네네. 네네. 아,
그림자도 안 생기고 딱 위에만 그림자가 생기지 조명을 가리지는 않아요.
네네.
한번 6단까지, 6단까지 다 틀어주세요.
실링팬 조금 세게 할까요?
이게 소리 이게 들리는 걸 보여줘야 하거든요. 포인트 등도 이제 저가하고 고가의 차이는 이제 COB 방식은 이제 업체들이 거의 적용을 했는데요. 이제 MR16이라고 해갖고 전기 절약 방식을 아직 못했어요, 다들. 그리고 그렇게 절약 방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이제 상이 정확하게 초점이 두 개가 맺혀요. 정확하게 라인이 구분이 되는데, 라인이 안 구분된 것들은 저가고 수명이 조금 짧아요. 예를 들어 전기세도 많이 먹고 발열도 조금 많이 나고, 얘는 발열을 최소화시킨 거예요. 예, 됐습니다.